인왕산 가려면 이쪽 길로 가요?
아, 여기, 여기 조금만 더 가면은요.
예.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리 쭉 내려가시면은 그리 올라가.
아, 예, 감사합니다. 인왕산으로 가려면 이 봉수대에서 둘레길까지 내려가야 되는 모양이에요. 예. 둘레길까지 내려가서 둘레길 따라서 인왕산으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봉수대에서 영 점 칠일 킬로미터, 약 칠백 미터 내려왔고, 여기서 무악재 하늘다리를 향해서 가면은 그 인왕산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무악재 하늘다리, 하늘다리로 건너와서, 예, 인왕사 선바위 이쪽으로 해서 이 성곽으로 성곽 들어와가지고 이쪽으로 넘어갔네. 그러니까 예, 쭉 인왕산 들리고 해서 기차바위 갔다가, 얘가 기차바위인데 기차바위 갔다가 이쪽으로 되돌아와서 이쪽으로 내려왔네요. 지금 이쪽으로 쭉 내려와가지고 예, 청운공원까지, 예, 우리가 지금 현재 여기 와 있습니다. 자, 하늘재 다리를 넘어서 가면은 이제 바로 인왕산이 나오네요. 여기 하늘재 다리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서대문이고 왼쪽으로 가면은 홍제동, 어, 그 최정상, 무악재 최정상에 하늘다리를 만들어 놔가지고 이쪽으로 산을 연결을 시켜놨네요. 예, 그 하늘다리로 따라가겠습니다. 하늘다리를 그냥 건너다니는 다리로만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정원도 만들어 놔가지고 아주 그 자연스럽고 좋으네. 자, 건너자마자 바로 오른쪽 계단이 바로 이어집니다. 계단길로 한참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올라왔더니 아주 길이 멋있네요. 그러니까 예. 여기서부터 이제 쭉 그 계단 오르막길이네. 예, 한번 계단 오르막길 한번 올려다보고, 예. 계단길, 계단길 한, 한 삼 분 정도 올라오니까 인왕정이 바로 보이네요. 예. 인왕, 인왕정입니다. 여기 인왕정 오른쪽 편은 계단으로 또 올라갑니다. 예. 여기 팻말 보니까 해골바위가 이제 이백삼십 미터. 예. 자, 올라갑시다. 예. 그래서 이 길 따라 쭉 가면은 인왕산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인터넷 보니까 이 길 따라 쭉 올라가면 이제 성곽도 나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성곽길이 또 나오겠죠. 무악재 하늘다리에서 출발했고 이제 해골바위로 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미세먼지도 없고 그래가지고 예, 여기서 남산타워가 바로 눈앞에 보이네요.
아, 저쪽에 성곽길도 있고, 이제 자, 한양도성 인왕산 정상으로 갑니다. 어이구, 조금 올라왔더니 바로 앞에 보이는 게 해골바위네요. 안에 바위 속이 텅 비어 있는 것처럼 해골처럼 보이네. 과연 그 해골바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야, 이름에 딱 어울리네. 아, 그래도 해골바위 한번 올라가 봐야지. 어. 자, 해골바위 한번 올라가 봅시다. 어이치, 어이, 어이. 자, 해골바위 올라왔어요. 아, 해골바위에서 바라본 우리가 아까 다녀왔던 봉수대, 저쪽 바위로 향해서 또 가봅시다 한번. 어휴, 이거 해골바위 내려가는데 이거 조심해. <laughs> 잘못하면 미끄러질 것 같아. 예, 운동화 신고는 도저히 못 올 것 같다. <laughs> 자, 이제 또 이 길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 길이 멋있네. 이 소나무가 이 바위, 바위 틈새로 뿌리를 이렇게 뻗어가지고 어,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데 아마 수, 수백 년 된 것 같네. 아, 이거 이 소나무 뿌리가 여기까지 나와 있네. 저 정상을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우리가 무학재 하늘다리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왔는데, 예, 정상까지는 영 점 삼, 삼백 미터 남았네요. 아, 여기서 삼백 미터 남은 저, 그 정상을 한번 바라다 볼까요? 예. 저 길이가 삼백 미터인데, 아, 시각적으로는 삼백 미터 훨씬 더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거리상으로는 얼마 안 되니까 힘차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유, 경사도가 엄청 심하네. 경사도가 엄청 심해가지고 만만치 않네요.
오늘 주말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가지고, 아, 길이 좀 밀리고 있네요. 어, 오르막. 자, 정상이, 정상이 곧 다가오는데, 자, 올라갑시다. 여기가 정상인가? 어, 여기가 정상이 아니네. <laughs> 정상인 줄 알고 막 올라왔더니 조금 더 올라가야 되네. 예. 자, 조금만 더 올라갑시다. 자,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이네, 정상이겠네. 자, 조금만 더 가봅시다. 아, 예. 저기 정상이 보이네, 이제. 아이고, 여기가 인왕산 정상이네. 아이고, 기념 촬영 하려면 여기 줄을 서야 되네. <laughs> 자, 줄을 서서 기념 촬영을 합시다. 인왕산 정상에 왔어요. 삼백삼십팔 점 이 미터. 인왕산 정상에 어, 무악재 하늘재에서 올라왔는데 약 한 시간 정도 시간이 걸리네요. 예. 정상에서 인증샷 한번 하고 갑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이 정상 바로 앞에 조그만 돌바위가 있는데 여기 돌바위가 진정한 정상이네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뭐, 뭐라고 써 있는 거지? 아, 천구백구십사 년 복구. 어, 이게 뭐라고 돼 있지? 아, 국가 중요 시설이네. 파손원금. 어, 여기가 진정한 정상이네. 인왕산 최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가 삼백삼십팔 점 이 미터보다 약간 더 높은 바위, 어, 바위 정상. 저쪽으로 청와대도 보이는데 청와대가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예, 청와대를 좀 당겨서 한번 보겠습니다. 청와대를 최대한 당겨봤는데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예. <laughs> 저 뒤쪽에 보이는 게 북악산이고, 예. 저 왼쪽에 북한산. 아우, 날씨가 좋아서 뻔히 잘 보이네요. 저쪽 높이 보이는 게 롯데타워고, 서울 시내 중심부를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지금 반대쪽으로 내려가려고 했더니 반대쪽 내려가는 길은 막혔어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아, 올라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 가지고 옆으로 아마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 이, 이 길이 맞나 모르겠는데, 예, 내려와 가지고 바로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네요. 보니까. 예. 우리가 여기서 올라왔던 길이고, 이쪽 왼쪽으로 이제 가면은 자하문 터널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무악재 하늘다리를 넘어서 인왕산 정상에 들렸다가 지금 자하문 쪽으로 가는 길인데, 예, 기차바위 길이 왼쪽 편에 있어 가지고, 아, 기차바위까지 이백육십 미터인데 기차바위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기차바위 가는 길이 길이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평평하면서 약간 오르막길 그렇게 돼 있어서 한번 다녀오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예, 한번 정상에 가서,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기차바위 정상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가 기차바위네. 예, 기차바위처럼 가운데 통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 그리고 바위가 이제 저기 길다랗게 돼 있다고 해서 기차바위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올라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길진 않네요. 인왕산 정상을 거쳐서 기차바위까지 왔습니다, 지금. 예. 기차바위에서 이제 바로 내려가면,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어, 홍제동 쪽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우리는 다시 되돌아가서, 어, 자하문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자하문으로 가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주셔. 어, 청와대를 보고 있는데 좀 가깝게 보이네요. 그러니까, 예. 좀 그래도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유롭게 이렇게 촬영도 할 수 있고, 어, 자유롭게 구경도 할 수 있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성곽길을 따라서 내려가고 있어요. 예, 예, 안산을 거쳐서, 예, 인왕산까지 올라갔다가 인왕산에서, 어, 기찻길로 약간 빠졌다가 거기다 내려왔습니다, 지금. 예. 오다 보니까 내려오는 길은 아주 쉽네. 그러니까 오늘도 함께 산행을 해주신 친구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laughs> 즐거웠어요.
좋았습니다. 즐거웠고, 예, 좋았습니다.
<laughs> 예, 오늘도 그 좋은 산을 소개시켜줘서 감사합니다. 예.
아, 저도 동행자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예.
구독, <laughs> 구독.
<laughs> 구독해 주시고요. 어, 구독, <laughs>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laughs>
남들이 다 그렇게 하더라고.
어, 어떻게?
유튜, 유튜버들이 구독 하더라고.
예. <laughs> 구독, <laughs> 구독해 주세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